보일 것 같은데.
아야, 아야, 너무 무서워, 너무 무서워. 그러니까 그 위로 차 한 대 올라갔잖아. 저 차, 저기 씨발 온다. 아, 그냥 차 타고 그냥 지나가라, 씨발. 아야야, 그냥 가. 아우, 두 대, 두 대, 두 대. 아, 그냥 지나가 주세요.
싸운다.
아, 너무 개활지인데, 씨발, 여기? 아, 나름 좀 노을도 있고 이래가지고 잘 안 보이지 않을까?
진짜 좀 유심히 보면 걸릴 것 같긴 한데 여기 숨어 있을 거라는 생각을 잘 안 할 것 같긴 하다.
그치, 그치.
음.
이거 베린들만 이런다고. 저쪽으로 갈라나 본데, 살짝. 간다. 제발. 오, 잠깐만.
10변수, 10변수.
됐어. 쓱 지나가, 쓱 지나가. 그렇지, 그렇지.
어, 이건 조심하지 않냐?
아니, 왜 여기 세우냐, 씨발. 아, 그냥 지나갔어야 됐는데, 쟤.
와, 근데 진짜 개빡치겠다.
<laughs>